네가 top일 것 같은데 사피가? 넌 무조건 top이어야 돼. swap을 하지 않았다면. Swap을 했구나.
훌륭한 판단의 표본이로군.
도망쳤군. 겁쟁이 녀석. 일단 상체가 삼 에이피니까 무조건 조이 껍데기. 어디 갔지? 저거? 응.
소리 없이 상대할 가치도 없고.
하지만 맞고만 있을 순 없다. 이렇게 소심한 반격. 어우 어우.
그래야
와, 나쁘지 않아 이거.
그림자로
어?
전진하겠다.
누구셔?
논란의 여지가 없고. 알겠다.
어, 부시 부시. 아! 이거 상체가 삼 에이피라서 갈라진하늘 가는 건 바로 안 주고.
소리 없이
빠져주고.
즉시 가겠다.
똥.
처치했습니다.
오, 레벨업. 와, 이걸 레벨업 해? 미친.
소리 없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여기까지. 아, 와드야? 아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은하수 걷어면.
제압되었습니다.
나 좀 늦게 왔어, 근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안, 좀 늦게 왔어. 야, 그래도 용 두 개 먹었고. <clears throat> 나쁘지 않은데? 어우, 베라스 이렇게 화가 많이 났어. 육 데스라 그런가? 내가 이길 텐데, 이거. 아, 플래시?
안정된 발걸음.
아, 나 노플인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어, 뭐야. 와, 평계 지린다. 근데 이거 갈라진하늘 가볼까? 사람들 이거 간다잖아, 다. 나도 한번 가봐. 한번 껴봐, 그 유행에. 뒤처지면 안 되거든. 어차피 라인 클리어는 태블망이 다 해주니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야, 멀리 못 가겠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에? 아니야, 그래도 용 줄 거 없어. 괜찮아. 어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우리 제라스가 십 데스 해가지고 화가 좀 많이 났네. 그래. 조금 못할 쓰면 화날 수도 있지. 그래도 집 짓고 용.
안정된 발걸음.
아, 씨, 딱, 나이스. 그만, 그만, 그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휘둘리는 것 같다, 우리가.
제압
어, 방, 오, 맛있다, 천 원. 이거 솔직히 지금 안 아, 아, 아펠리오스 안 아프거든? 이거 늦었지만 한번 올려본다.
안정된 발걸음.
삼십 분에 올라가는 강철의 심장 하위템. 어차피 체력 퍼뎀이라, 퍼뎀이라 해봤자 야가 럼블 발평타밖에 없기 때문에 싸움 거는 거?
소리 없이
아, 쉴드 빼고 싶다. 아,
성중입니다.
전진하겠다.
아펠 컷. 다음 누군다? 아리 거냐? 야, 들어와. <laughs> 아이고, 못 쫓아가. 말이 돼 이게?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 씨, 왜 일로 가?
안정된 발걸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야, 제라스야, 진정해. 너 진짜 못 커서 그런 거야, 제라스야. 지금 보면 달리도 지금 게임 똑바로 안 하는데? 아, 삼십삼 분?
논란의 여지가 없군.
강철 심장. <laughs> 달리 자꾸 나랑 만나인 선데 자꾸 사이드 가냐 얘?
즉시 가겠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달리 어차피 게임 안 해. 이거 이길 수 있어요. 진짜 이길 수 있어. 뭐야? 어, 안 돼. 때리면 못하죠.
명을 집행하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얘들아, 달리 게임 안 한다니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얘는 왜 삐졌는지 모르겠는데. 고. 얘들아, 니네끼리 할 수 있니? 이거 시간만 끌어도 내가 무조건 다 밀거든? 얘, 얘밖에 안 보이는 게 문제인데? 나머지는 혼자야? 네가 혼자일 리가 없는데? 네가 혼자, 혼잔가? 네 혼자 같은데?
도저히
너 혼자구나?
조심스럽게.
아, 아무도 막으러 안 와요. 아, 아무도 나를 막으러 올 수가 없어요. 아, 태산이에요, 태산! 와! 야, 이거 갈라진하늘 좋은 것 같은데? 약간 일 코어는 조금 힘든 것 같고.